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차량 소개해 주러 나오신 건가요?
네, 오늘은 보이시는 봉고3 1.2톤 2019년 5월식 45,000km를 탄 영업용 번호판이 부착된 차량을 소개하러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전체 앞면 쪽 보시고 한번 후면 쪽 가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은 광택과 광택 등을 이제 상품화 거쳐가지고 매장에 입고된 상태입니다. 한번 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중요시 생각하는 타이어 트레이드 지금 부분 같은 경우는 현재 한 70%가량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 보시면은 좀 특이한 점은 앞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에 타이어도 한 70에서 한 80%가량 지금 트레이드 상태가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또 1톤과 조금 다르게 밑에 하부 쪽 한번 비춰주실 수 있을까요? 밑에 저 안쪽에 보시면 판 스프링이라고 해서 1톤과 다르게 1.2톤에 보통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위쪽에 보시면 적재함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 1톤보다는 조금 넓은 모습, 길이가 조금 넓다라고 아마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적재함이 길어 보이는데 그럼 이게 팔레트가 3장이 들어가나요? 길이가 어떻게 나오나요?
요 모델은 지금 표준 캡으로 일반 캡보다 한 20에서 3cm, 한 3m 30 정도 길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3m 30이면 팔레트가 딱 3장 들어가는 사이즈네요.
3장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이 측면 쪽에도 지금 보이신 대로 요소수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부도 지금 현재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실내에 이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실내에 이제 사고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동차 회사에서 나온 각지 부분, 예, 그리고 이 고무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 스팟 부분이 지금 점처럼 표시가 돼 있는데 요게 확인이 되면 사고가 없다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변속기는 수동이고요. 현재 키로수 45,194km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해 보고요.
이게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그래도 잘 하시는 분인가 봐요. 이렇게 좀 기스 날까봐 수건까지 깔아 놓으셨네요.
전 차주분이 저희가 매입할 당시에 차량을 관리할 때 외부에 주차를 하지 않으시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관리를 하셔서 좀 차 상태가 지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보이시면 지금 뭐 에어컨이라든지 뭐 여기 열선, 히터, 전동식 접이식 미러까지 잘 작동이 되고요. 뭐 보통 필요한 옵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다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또 1.2톤 같은 경우는 이런 주행 기록계가 보통 의무적으로 장착을 하게끔 그렇게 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뭐 간단한 차량 소개는 마무리하고요. 지금 현재 영업용 넘버 시세 같은 경우가 2주 사이에 한 100에서 100만 원가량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과 영업용 넘버를 같이 구매하시기 지금 가장 좋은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은 이전비에서 좀 이익적인 측면이 아무래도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소개는 다른 1톤 영업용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